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잠시 오프닝에 어, 새소리를 담아봤습니다. 아, 맑은 새소리가 너무 청아하게 들립니다. 지금 날씨도 너무 좋고 비온 뒤에 옥상 풍경은 그야말로 황홀합니다. 너무 깨끗하고 선명하고요. 어, 지금 어, 불어오는 바람이 너무 신선하고 좋습니다. 조금 있으면은 또 시간이 지날수록 햇살이 따가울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오늘 이곳의 낮 기온은 이십이 도입니다. 이렇게 물보석을 이렇게 띄고 있네요. 어제 이곳은 비가 충분히 많이 왔습니다. 빗줄기도 굵은 데다가 많이 와서 제가 오후, 어, 두 시쯤에, 어, 두 시에서 세 시 사이에 제가 올라와서 이렇게 윗부분만 비닐을 덮어 주었습니다. 비닐을 덮어 주었고요. 어, 비가 그 잠시 소강 상태였다가 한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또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아침에 또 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기가 아직까지 있거든요. 빗물이. 비가 충분히 많이 왔습니다. 아, 지금 햇빛에 이렇게 물보석이 반짝이네요. 이렇게, 아, 지금 너무 예쁩니다. 어제 그냥 털지도 않고 그냥, 그냥 그대로 요 윗부분만, 요 선반에는 위에만 이렇게 덮으면 되니까요. 이렇게 덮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따로 할 얘기는 없고요. 이렇게, 어, 비보약 먹은 아이들, 아, 정말 원하는 바 막 정말 기대했던 그 비를, 어, 듬뿍 주고 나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확실히 생기가 있고, 아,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말쑥하게 세수를 하고 이렇게 빗물을 이렇게 머금고 있는 모습이 정말 예쁘죠. 이럴 때 정말 소소한 행복감을 느낍니다. 이렇게 한 번씩 보시고요. 어, 어제 분갈이 한 아이들도 분갈이하고 바로 빗물 다 마쳤습니다. 빗물을 다 마치고요. 이렇게 요거도 뭐 분갈이하고 이제 빗물 마친 아이고요. 얘도 그렇고 다 이렇게 빗물을 마쳤습니다. 이렇게 빗물이, 어, 이렇게 알아서 마른, 마른 아이가 있고요. 이렇게 고여 있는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 이 빗물을 털어주려면 조금 손가락이 아프겠지만 행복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어제 얘는 잠깐 마치고 드렸습니다. <laughs> 얘는 잠깐 마치고 드렸습니다. 이렇게 내일 모레쯤 표가 많이 날 것 같네요. 네, 보시면 여기도 얘가 빗물을 먹고요. 제가 아직까지 많이 펴진 것 같지 않다 하는데 않는 것 같은데 굉장히 싱그럽습니다. 오늘 딱 보는데 얘가 눈에 띄더라고요. 요렇게 어, 색감이 어, 잎장이 펴지니까 맑은 옥색빛이, 어, 이거는 그린빛이 아닙니다. 맑은 바닷빛, 옥색빛이 이렇게 속입장이 이렇게 나오네요. 어, 정말 예쁩니다. 정말 예쁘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라탐, 아, 라탐에 물이 고이니까 너무 예뻐서 제가 저기 선반에 있나에 꺼내 봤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아, 어디 사방을 다 둘러봐도 모난 데가 없네요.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잎장에 보석을 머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물보석이죠. 그리고 뭐 피어리스 이렇게, 어, 모둠한 아이들도 어, 그 저면을 해서 물기가 많이 있는 상태에서 빗물을 충분히 또 맞췄습니다. 아, 탈나진 않겠죠. 탈이 날 조짐이 보이면 확 뽑을 겁니다. <laughs> 뽑아서 다시 심으면 되니까. 아, 지금 봄에는 이런저런 시도를 많이 해도 괜찮습니다. 어, 의심이 가는데 계속 두고 보고 있는 것보다가 한 번쯤은 이렇게 화분 속을 보고 뿌리를 한번 봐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건 아마빌레입니다. 아, 정말 예쁘죠? 이쪽으로 보시면 예쁜가? 이쪽으로 보셔야 되나? 그냥 예쁜 아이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따로 주제가 없습니다. 너무 예뻐서 오늘 어, 피치스 앤 크림 요거 천 원짜리 두 개 바로 빗물 먹였습니다. 심자마자 바로 이렇게 빗물을, 어, 비 소식을 듣고 얘를 구입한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기대가 되는 펜지, 아직은, 어, 표가 없죠. 아, 내일이나 한 모레쯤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잎장 안에 물보석을 가득 담고 있네요. 이렇게 아, 바람도 불어주고요. 새소리도 너무 좋습니다. 오늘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제가, 어, 물을, 물만 말리고 제가 베란다로 드릴 겁니다. 베란다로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해리 왓슨, 어, 얘는 최근에 구매했지만은 얘는 밖에서 키울 겁니다. <clears throat> 아, 얘는 정말 득템이죠. 이렇게 속 잎장이 굉장히 해리 왓슨만의 색감이 있죠. 해리 왓슨만의 잎장의 질감이 있고 색감이 있습니다. 요 안쪽에 자구가 두 개나 있고요. 이게 삼천 원입니다. 군생인데. 아, 제가 키우는 해리 왓슨도 이쁘셨나요? 아, 물보석을 이렇게 가득 담고 있네요. 이렇게 제가 화분을 반대편으로 돌렸거든요. 이렇게 한번 돌려볼까요? 이렇게 원래 이렇게 있었는데 돌렸습니다. 참 예쁘죠? 해리 왓슨만의 색감입니다. 이렇게 라일락도 물보석을 가득 담고 있습니다. 아, 물보석이 너무 많네요. 라일락입니다. 여기도 라일락이고요. 이거는 음, 브레이브입니다. 브레이브도 물보석 담으면 참 예쁜데요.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어제 오후에 어, 비가림을 해줬습니다. 해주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아서, 비가 보슬비가 왔더라면 계속 맞췄을 건데 비, 빗줄기가 굵었거든요. 굵어서 충분히 맞췄습니다. 어, 바위솔 같은 아이들은 충분히 많이 맞췄고요. 어, 뉴헨의 진주도 이제 어, 뉴헨의 진주도 이렇게 물보석을 띠고 있는데요. 진 보랏빛에 어, 물이 고이니까 참 영롱하네요. 얘도 이제 펜지랑 마찬가지로 한 이, 삼 일 후에 기대되는 아이입니다. 지금 입장을 잘 봐주시면 이 쪼그라미 어떻게 펴지신, 펴, 펴지는지 이렇게 힘이 생길 거거든요. 이렇게 지금이랑 다르게 힘이 생길 겁니다. 얘도 화분을 드리고 이월 달에 드렸나요? 한 세 번, 네 번 옮겼습니다. 이렇게 옮기고, 옮길, 그 세 번, 네 번 옮겨도 뿌리를 건들지 않고 그대로 흙과 같이 옮기기 때문에 그렇게 뭐 그 아이들한테 어, 심한 스트레스는 아닌 것 같아요. 어, 뿌리 없이 왔는, 어, 블루스카이. 얘도 이제, 얘는 이제 거의 이제, 어, 힘을 내고 있습니다. 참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 옆집 아줌마 이불을 배경으로 한번 볼까요? <laughs> 이불 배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로리타고요. 백봉도 속 입장에 물보석이 찰랑거립니다. 어, 여기는 지금, 어, 실제로 보면 빛나고 있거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물보석은 실제가 훨씬 더 예쁩니다. 영상으로는 어떻게 담을 수가 없습니다. 휴대폰으로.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다 보여드렸고요. 이쪽에 보시면 여기 모듬 신기 한 아이가 굉장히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요 잎장이 발디가 처음 심었을 때 보다가 잎장이 짧아졌거든요. 발디가 나이 들수록 잎장이 길쭉했었는데 이렇게 짧아지더라고요. 근데 지금 여기 모듬 심고, 어, 새흙에 심어서 지금 통통해졌습니다. 얼굴이. 얼굴이 처음 심을 때보다가 많이 통통해졌습니다. 발디가.
이렇게 라일락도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힘을 내고 있죠. 따로 심는 것보다가. 이게 어 제가 뭐 합식을 하기 위해서 따로 구입한 게 아니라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어 있는 아이들 어 잎꽂이라든가 한 개 외투리로 있는 아이를 이렇게 못, 합식이 아니라 모둠 심기죠. 합식은 같은 아이를 이제 합식한 게 아니라 모둠 심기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상부상조하면서 잘 자랍니다. 여기도 벌써 이렇게 팍팍하네요. 이렇게 조금 터울을 두고 심었는데 벌써 이렇게 팍팍합니다. 어, 단단하네요. 핑크 프리티가. 아우, 또 몇 개를 뽑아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복잡하네요. 벌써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심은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이렇게 아, 새소리가 좋아서 새소리 효과음 들어갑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잎꽂이들도 충분히 빗물을 먹었습니다. 이거는 바위솔이고요. 여기서부터 볼까요? 여기 이쪽으로 햇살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네요. 이렇게 여기도 모둠 심기죠. 여기도 이제 깡통에 모둠 심기, 이거는 풀분에 모둠 심기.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따로 심는 것보다가 더 잘 자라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석연화. 아, 여기도 콩분들. 이거는 야콜입니다. 이거는 시트리나고요. 집시입니다. 그리고 모든 밭에 아이들, 아, 뿌리가 많이 내렸을까요? 뿌리가 내일 되면 달라졌을 겁니다. 달라질 겁니다. 이렇게 잎꽂이들도 이렇게 있고요. 얼른 양진이 뿌리를 얼른 내려서 얘들을 빨리 아, 독립을 해주고 싶네요. 아직은 안 됩니다. 이렇게 문가드니스도 <laughs> 몇 번을 옮겼죠. 몇 번을 옮기고 이렇게, 와, 정말 탐스럽네요. 아, 제가 여기 얼굴 하나를 뗐습니다. 쌩얼 같은 얼굴 하나가 어떻게 성체로 자란지 보려고 떼서 어디 심었는데 어디, 아, 예, 예, 꽂아놨거든요. 얘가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아직 뿌리는 나고 있지 않습니다. 살짝 난 것 같네요. 이쪽에 하엽이 많이 지고요. 얘가 어떻게 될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성체 문가드니스가 될지요. 이렇게, 이렇게 자랄지 궁금합니다. 참 예쁘죠?
그리고 아, 마리아, 마리아 드립니다. 아, 얘는 광택이 장난 아니네요. 지금 광택이, 아, 라즈베리 아이스, 아, 아, 라즈 아가, 라즈 아가입니다. 광택이 유난히 빛납니다. 그리고, 어, 얘는 이제 자리를 좀 잡았나요? 얼굴이 펴진 것 같네요. 이렇게 위에 있어서 잘 몰랐는데 얼굴이 조금 펴졌죠? 어, 펴졌네. 왼쪽에 보시면, 왼쪽 아이가 보시면 이렇게 좀 펴졌네. 이렇게 있었거든요. 아, 이제는 자리를 잡았습니다. 요 옆에 세덤들도 자리를 잡아서 이제, 어, 같이 어우러져서 이렇게 정원을 연상케 하네요. 이렇게 같이 어우러져서 잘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있는 라탐, 라탐이고요. 도테랑입니다. 이렇게 다 보여드린 것 같네요. 저게 까라솔도 듬뿍 물 먹었습니다. 이거는 전복 껍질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지 않도록 이렇게 했고요. 바로 물 먹였습니다. 다 보여드린 것 같네요. 이제 이쪽에, 어, 제가 하루나 이틀 뒤에 아우, 콜로라타 아이스 얘가 상당히 지금 많이 자랐거든요. 지금 떼기에는 또 이 뽑지 않으면 떼기가 좀 힘들 것 같거든요. 이렇게 자구가 힘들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대로 키워야 되는 건지 볼 때마다 고민입니다. 볼 때마다 고민인데 이거를 떼려면은 요거는 잘 떼질 것 같네요. 요거는 요거는 한번 떼볼까 합니다. 요거랑, 어, 요거랑 얘랑 내일쯤에 한번 떼볼까 합니다. 이렇게 키우기에는 얘 얼굴이 조금 망가지는 것 같고요. 그래서 떼보려고 합니다. 아, 햇살이 착 들어오네요. 이렇게 영상을 마치고, 어, 물 좀 털어주고 또 날씨 봐가면서 오늘은, 어, 햇살이 따가우면 무조건 차광을 해야 되겠죠. 어, 차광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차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파랑새도 물보석을 한번 볼까요? 파랑새 물보석입니다. 파랑새가 참 예뻐지고 있네요. 제가 파랑새를 몇 번, 어, 실패를 해서 안 드렸는데 또 작년 가을부터 군생도 드리고 냉해 있고 <laughs> 얘 하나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정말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네요. 이제 두 번 길러서 죽으면 이제 안 드리려고 했는데 얘가 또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네요. 이상하게. <laughs> 아, 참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도 이제 어, 뿌리가 많이 내렸으면 독립을 시켜주고 싶네요. 얘들도 내일쯤에 뿌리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 했습니다. 아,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날씨가 바람도 적당히 불어주고 아직까지는 어, 너무 좋습니다. 요즘에 비도 오고 날씨도 좋고요. 마음에 쏙 드네요. 날씨가 마음에 쏙 듭니다. 이렇게 한 번씩 보시고 영상 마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